할렐루야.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와사오니 복 주옵소서. 예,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면 이렇게 하나님의 장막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 성이 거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계심에, 할렐루야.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 친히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사 하나님의 백성들의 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으시사 다시는 사망이 없고 다시는 애통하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 없고 다시는 아프는 것이 없으리. 할렐루야. 이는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처음 것들은 뭐예요? 다 슬픈 것, 고통스러운 것, 눈물이잖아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슬픔뿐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한 우리들에게 슬픔이 없는 곳을 가르쳐주고 슬픔이 없는 곳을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데, 여러분이 무슨 불만이 있어서 그 하나님의 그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요? 그곳에는 눈물이 없는 곳이라는데 왜 눈물이 많은 이 곳에 얽매여서 살며 쇠사슬에 묶여 살며 결박되어 사느냐는 거예요. 그 눈물이 없는 그 새 예루살렘이 우리의 장막이거든. 거기 우리가 가게 되거든. 왜 새하늘이 그 영광이 없냐 이거죠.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이 가기 싫으십니까?
아니요, 가야요.
가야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영원스럽게 만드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 고난과 고생의 땅이에요. 왜 그러냐면 고난과 고생이 없으려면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께서 처음과 처음 하늘과 땅을 만났을 때 뭐가 없어야 되냐면 마귀를 없애버려요. 마귀를. 근데 하나님께서 마귀를 없애지 않았어요. 사람 짓기 전에 마귀라는 먼저 이 땅에 온 거예요. 이 땅을 다 찾아온 거라니까요. 하나님이 정말 사람들을 위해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을 지으셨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 마귀라는 놈들, 그 나쁜 못된 놈들을 다 그때 지옥에다 갖다 놓고 다 하나도 없게 해야 되죠. 그런데 그렇게 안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고생의 땅인 거예요.
사람들이 행복을 찾는다고요? 아이고 속고 있어요. 그거 속고 있어요. 무엇이 행복해? 무엇이 행복해? 아이고 행복이 없어요. 행복이 있으면 예수님 믿을 필요 없겠지 뭐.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을 다 없앤다고 했잖아요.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아멘.
예, 이 처음들은 지나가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때가 있다는 거죠. 전도서 2장에 보면 그래서 그 때가 있다고 예전에 사람이 뭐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뭐 슬플 때 기쁠 때가 있다고 했잖아요. 처음까지 다 지나가는 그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때가 오게 되면 새하늘과 새 땅이 오게 되죠.
아멘.
그러니까 이제는 처음 것이 없었기 때문에 처음 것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처음 것을.
아멘.
이 처음 것이 뭐예요? 아, 눈물이었다는 거죠.
아멘.
곡하고 애통하였다는 것이죠. 아팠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하나님의 백성 된 자를 하나님의 장막에 거하면서 그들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어요.
아멘.
그들이 다시 병들지 않게 하시겠다. 다시 사망에 떨어지지 않게 하겠다. 그들이 애통하고 통곡하고 곡한 일들이 없을 것이다.
아멘.
슬픈 단식을 하며 살지 않게 하실 것이라. 그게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아멘.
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려야 하잖아요. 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잖아요.
아멘. 아멘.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말미암아 하늘의 영광을 보지 못하는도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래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지식이 없어 패망하고 있어요. 입술로는 주여 주여 다 패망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를 못해요. 처음 땅에 지나가는 역사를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하나님의 장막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 영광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패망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내 백성 스스로 다 부패하였도다. 스스로 다 타락하였도다. 입술로는 나를 존중하되 마음은 없도다. 너희 마음에 하나님을 원하는 게 없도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시고 하나님 얼마나 엄청난 은혜와 영광을 주신 것을 우리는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시시하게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시시하게 믿으면 쓰겠어요? 예?
아니요.
대답대로 안 하시네. 에이, 째짜게 믿지 마세요. 째짜게 믿지 마세요. 한번 주님께 붙잡혔으면 그냥 저기 막 달려가지고 뒤돌아보지 말고 옆도 쳐다보지 말고 가다가 뒤로 넘어지 가다가 엎어서 코 끼지 말고 주님 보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시련이든 고난이 있든지 무슨 일이든지 가는 거예요.
아멘.
내가 주님의 사랑 누가 방해를 해? 누가. 하나님 말씀합니다. 내 백성들의 눈물을 알고 있다.
아멘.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를 위해서 흘린 눈물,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흘린 그 눈물, 세상의 고난 폭발 속에서도 그가 쓰러지지 않고 주님을 붙잡으면서 흘리는 그 눈물들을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백성은 이 세상에 주님 오실 때까지 얼마나 많은 고난의 눈물을 흘릴지 몰라요. 이 생 자체는 사실 눈물의 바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주의 길을 가는데, 천국에 가는 길을 가는데, 하나님께 가는데 이 험한 세상에서 험한 핍박 가운데서 눈물이 없다고요? 아니에요. 아프지 않는다고요? 곡하지 않는다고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고난을 다 아시고, 여러분의 아픔들을 다 아시고, 눈물들을 다 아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지금은 눈물을 안 닦아줘요. 안 닦아줘요. 언제 닦아준다고요?
아멘.
네, 새예루살렘 하나님의 장막에 들어갔을 때 그때 닦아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생에서 주님을 만나든지 주님 오시기 전에 먼저 가시든지 간에 여러분이 세상에서 주를 낸 그 고난의 삶과 믿음을 지키기 위한 모든 신앙생활의 그 눈물은 죄송하지만 주님께서 닦아주질 않아요. 주님께서 뭐합니까? 그 가운데서 나를 사랑해. 그 가운데서 믿음을 지켜. 그 가운데 신앙으로 승리해야 돼. 그 가운데 영적으로 진리 가지고 이겨야 돼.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위로를 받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상함을 통해서 슬픔을 다 싸매어주는 말씀으로 하는 그 역사가 있고 하나님의 성령의 그 역사가 있지만 내 눈물의 모든 것을, 내 인생의 모든 믿음을 지키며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 흘린 모든 고난의 그 슬픈 눈물은 내가 다 기억하고 있다.
아멘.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멘.
눈물을 다 닦아주신다.
아멘.
응? 사망이 없다. 고하는 것이 없다. 애통하는 것이 없다. 아픈 것이 없다. 눈물을 닦아주는 순간에 그 모든 것들 다 끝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그 영광을 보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저 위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 우리의 장막이 되신 아버지께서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그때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내게 올 때 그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아멘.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예, 눈물 흘리시더라도 낙심하면 안 돼.
아멘.
포기하면 안 돼. 신앙을 저버리면 안 돼. 내가 주님 가는 길에 해방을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안 되는 거예요. 너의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 들으신다 이렇게도 말씀하여 주셨잖아요. 처음 것이 다 지나가게 될 때에 우리의 모든 눈물을 하나님께서 친히 다 닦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중에 가는 처소에서 살게 될 것이에요.
아멘.
에스겔 37장 27절에 내 거처가 그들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이 나의 백성이 되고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뭐예요? 그래요. 그들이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겠다, 처소를 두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멘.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장막이 되어서 바로 사람들과 함께 계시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들과 친히 함께 계시는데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친히 여러분과 함께 계신다고 하는데 이 하나님을 멀리서 될까요?
아멘.
안 되잖아요. 주의 영광의 소망으로 넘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이 적도 지나갑니다. 이 적도 모든 것은 다 사라지고 맙니다. 이 처음 것의 모든 것들은 우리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슬퍼하는 것, 눈물 흘리는 것, 고통하는 것, 그 모든 것 다 가짜입니다. 가짜. 가짜입니다. 거기 넘어지지 마시고 약해지지 마십시오. 그건 다 가짜인 것입니다. 진짜가 오게 되는데 진짜는 하나님과 함께 가면서 하나님이 모든 우리의 슬픔과 눈물들을 다 닦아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픈 것이 없고 고통, 애통하는 것이 없게 하시는 그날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저 하늘에는 슬픔이 없네. 저 하늘에는 고통이 없네. 거기는 기쁨만 있네. 할렐루야.
아멘.
오늘 그곳에 가는 겁니다. 그곳이 우리의 소망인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눈물 흘릴 때 더 용감해져야 합니다.
아멘.
고통이 아픔이 있을 때 더 하나님을 붙잡고 일어서며 견고해져야 합니다.
아멘.
왜? 그것은 잠시 동안 있는 가짜이기 때문에. 가짜라는 것은 뭐 영원히 있지 않는 것을 가짜라고 하는 거란 말이죠. 그 눈물이 영원히 있는 게 아니에요. 고통은 영원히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영원히 있지 않는 것은 뭐라? 가짜다. 이거 가짜. 가짜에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영원한 것만 진짜입니다.
아멘.
영원한 것은 눈물이 없습니다.
아멘.
그냥 눈물이 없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닦아주심으로 눈물이 없습니다.
아멘.
그 장막에 들어가게 되면 뭐가 없는 사람 되는 거예요? 예? 뭐가 없는 사람? 예, 눈물이 없는 사람 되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눈물은 처음 하늘과 처음 땅에 여러분과 내가 생존하는 동안에 있는 것이지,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에는 눈물이 없어요. 울 일이 없다는 거예요. 탄식할 일이 없어요. 슬퍼할 일이 없다니까요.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눈물 흘리는 것은 뭐다? 가짜다. 가짜다. 그게 영원하면 진짜가 되겠지만 그건 가짜야. 영원하지 않아. 뭐가 영원한 거예요? 눈물이 없는 것이 영원한 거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 눈물을 씻기사 눈물을 영원히 없게 하시사, 영원히 울지 않게 하시사, 영원한 기쁨 속에, 영원한 생명 속에 우리를 두시겠다. 그게 하나님의 장막한 것이라는 거야.
아멘.
그런데 새 예루살렘이 싫어요?
아니요.
하나님의 장막이 싫어요?
아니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그 정도 좋아요. 좋아해 본 적이 없어요. 좋아해 본 적이 없어요. 좋아하는 일이 생기게 되면 펄쩍펄쩍 뛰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예. 정말 펄쩍펄쩍 뛰어야 되는 게 좋은 것이지 말이죠. 축구선수가 골 하나 넣게 되면 펄쩍펄쩍 뛰잖아요. 펄쩍 너무 좋아서 펄쩍 뛰잖아요. 아, 여러분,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은 실상인 겁니다.
아멘.
예. 거기가 싫으면 지옥 가야 돼요. 거기 싫으면 지옥 가야 되는 거예요. 지옥에는 기쁨이 없어요. 지옥에는 뭐냐면 지옥에는 눈물이 영원토록 있는 게 지옥이에요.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 어떻게 해요? 눈물이 영원히 없는 거예요.
아멘.
근데 지옥은 뭐예요? 영원히 눈물이 있는 거예요. 성경을 한번 보십시다. 마태복음 13장 38절에서 42절.
같은 세상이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심는 원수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끝에도 불에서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 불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 마태복음 22장 12절 13절을 보십시다. 12절 13절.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이를 읽지 않고 여기 왔느냐. 임금이 사람들에게 가라사대 그 수갑을 결박하여 어둠에 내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아멘. 거기는 어떤 곳이에요? 예, 슬피 울며 이러면서 울며 눈물이 있는 곳입니다. 슬픈 눈물이 있는 곳인데 그 눈물 어디서 나오냐? 풀무불 속에서.
풀무불은 쉽게 생각하면 용광로의 불보다 더 센 불, 엄청난 불. 그 가운데에서 쉼없이 끊임없이 그런 슬픈 눈물을 흘립니다. 이를 갈면서 슬프다 슬프다 하면서 그 끊임없이 슬피어 울며 이를 가는 곳이 어디라고요? 그래, 거기 가요? 아니죠. 거기는 눈물이 쉬지 않는 곳이에요. 눈물이 그치지 않는 곳이라니까요. 그 눈물도 슬피 우는 것인데 풀무불 속에서 이를 갈면서 흘리는 눈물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모든 고난이 있던 눈물을 다 닦아주시고 그 영원 하나님의 장막에서 눈물이 전혀 없는, 영원토록 눈물이 없는 그런 기쁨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장막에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장막에 들어가야 합니다. 너희가 예복을 갖추지 못했다. 그렇습니다. 우리 신랑 예수님 만날 때는 예복을 갖춰야 됩니다. 예복이 아닌 것 갖고는 갈 수가 없습니다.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복을 입어야 합니다. 혼인식장에 예복을 입어야 합니다. 예복을. 그거 입지 아니하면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으로 갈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여 주셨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은 지옥을 쉽게 생각하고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면 이곳에 가는 것인데 이 새 예루살렘이 큰 기쁨 중에 달려가지 못하고, 아, 주여 어찌하오리까, 주여 어찌하오리까. 많은 사람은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에 끊임없이 달려가는데, 서로 앞장서 달려가는데, 내가 먼저 달려가는데, 우리에게는 다시는 눈물이 없는, 다시는 슬픔이 없는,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생명만 있는 그 하나님의 장막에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뿐이십니다. 시작.
생각하지 아니하는 자가 생각하기에 종의 종의 종이요 범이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예. 영원히 우는 곳에는 어떤 사람이 가는 거 아니, 때가 되었는데 깨어있지 못한 사람, 지금이 어느 때인지를 알지 못하고 있는 사람, 지금 왜 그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지금 주님이 오실 때를 모르고 마지막 때를 알지 못하고 인생을 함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때를 알지 못하고 자기의 생각대로 고집대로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 그들이 가는 곳이 어디인고 하니 바로 슬피 울며 영원히 슬피 우는, 그게 바로 지옥이에요. 슬피 울며 계속해서 끊임없이 우는 거예요. 생각만 해도 소름 끼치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건져주셨으면 그 은혜가 얼마나 클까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지조를 지키세요. 정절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정절을 지켜야 돼. 정절을 지켜야 돼. 하나님 앞에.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저때 이렇게 아니에요. 정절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오른쪽에서 건들든지 왼쪽에서 건들든지 오른쪽에서 나를 공격하든지 왼쪽에서 화살을 쏘든지 간에 지조와 정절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아멘.
25장 29절 30절.
있는 자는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밖으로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예, 그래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이 어디라고요? 지옥이랍니다. 그 후에 달란트 비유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무익한 사람들, 무익한 종들, 무익한 종들을 내어쫓으라. 내어쫓으라 말은 무슨 말일까요? 이 안에 들어있다는 말이에요. 이 안에. 이 안에 들어있는데 무익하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고요? 예, 이 안에서 내어쫓아라. 근데 내어쫓아 가는 곳이 어디예요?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으로 가라. 네, 거기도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으로 내어쫓으라, 밖으로 내어쫓으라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어떤 사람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한 사람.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않는 사람을 우리는 행악자라고 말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않는 사람은 밖으로 내어쫓아서 슬피 울며 있는 곳으로 가라. 밖으로 내쫓는 말은 무슨 말 하겠어요? 예, 안에 있었다. 그 말이 안에 있었다. 안에 있는 사람을 밖으로 내어쫓으라는 거예요. 이 안에 있는 사람 중에서 좁은 문으로 가지 아니한 사람들을 다 밖으로 내어쫓으라. 그래야만 슬피 울며 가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럼 밖으로 쫓겨나지 않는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 하나님의 장막 안에 속한 사람, 영원히 눈물이 없는 기쁨이 있는 곳으로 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나님 말씀대로 잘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 안에 있는데 여기서 쫓겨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밖으로 쫓겨나면 안 되는 거예요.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이 있으리라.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조건이 다 지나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장막에 가면서 영원히 눈물이 없는 기쁨과 생명의 삶을 산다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저 하늘에는 슬픔이 없네. 거기는 기쁨만 있네. 여러분, 그게 저와 여러분이 가야 할 곳이며 기업인 겁니다. 자기 사랑 앞에서 기업인 것입니다. 이 안에 다 있어져야 합니다. 이 안에 쫓겨나면 안 되는 겁니다. 이 안에 쫓겨나게 되면 슬픔으로 가는 것이고 영원히 눈물 있는 곳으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이 임한 것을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큰 은혜가 내게 임하였구나. 내가 이런 은혜를 입고 사는구나. 이런 은혜를 내가 살고 있구나. 여러분, 하나님을 경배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우리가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서로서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인 거예요. 할렐루야.